손목의 맥은 우리 심장의 상태를 보는데요. 심장은 우리 몸의 감정 상태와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는 기본입니다. 오른손과 왼손이 다른데요. 지금은 오른손을 볼 건데요. 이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대시는 겁니다. 이 엄지손가락의 이 주름 밑에 이렇게 요골동맥이라고 부르는 곳에 손가락을 대겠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보통 성인 기준으로 72번, 1분에 72번이 뛰면 정상, 이제 그 위로 아래로 점점 차이가 나면 안 좋은 거겠죠. 그리고 맥박이 되게 두껍게 뛰잖아요. 두껍게 뛰시면 내가 평상시에 고기를 좀 좋아하고 운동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 고집이 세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오른손이죠. 오른손은 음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은데요. 반대쪽은 이제 양기겠죠. 오른손과 왼손을 두고 왼손이 더 약하게 느껴지시면 난 양기가 부족한 거고, 오른쪽이 약하시면 음기가 부족하다. 일단 이거부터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